TG전자 풀세트 고휘도 LED 헤드랜턴 모델명 TG-E357F 제품입니다. 시중에는 루멘 값을 허위로 표기한 제품들이 많은데요. 실제로 루멘 값을 측정해보면 1000루멘 이하 값으로 나옵니다. 실제 1만 루멘의 밝기를 내는 제품은 상당히 무겁고 큽니다. 사용시간도 매우 짧고 발열도 심해서 휴대용 제품으로는 부적합합니다. TG전자의 2300루멘 정품 랜턴은 휴대용 제품 중 최고 스펙 제품입니다. 루멘 테스트입니다. 해당 LED가 낼 수 있는 총 광량의 값입니다. 루멘 값은 약 2300루멘으로 시중 제품 중 가장 밝은 제품입니다. 칸델라 럭스 테스트입니다. 한 방향으로 빛을 얼마나 강하게 쏴주느냐를 의미하는 값입니다. 제품의 최대 가시거리는 약 1km입니다. 먼 거리와 가까운 거리 모두 밝게 비추는데 특화된 랜턴입니다. 제품 바로 충전 및 사용할 수 있도록 풀세트 구성으로 드립니다. 휴대용 케이스인데요. 손잡이가 있어서 간편하게 휴대가 가능합니다. 튼튼한 소재와 방수 지퍼를 장착한 케이스입니다. 고속 배터리 전용 충전기입니다. 전용 충전기로 충전하시면 배터리의 잔량을 마지막 4, 5%까지 꽉꽉 채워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충전 건전지의 효율과 수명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항공기 제작에 사용되는 고품질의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하여 LED에서 나오는 열을 빠르게 방출하고요. 무게가 가볍고 내구도가 튼튼한 것이 특징입니다. 해당 제품은 고출력 제품으로 LED에서 발열이 발생하지만 안전하게 방열 설계가 되어 있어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배터리 케이스 부분 보시면 디지털 방식으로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줍니다. 0%에서 100%까지 직관적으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C타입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고속 핸드폰 충전기로도 충전이 가능하고요. 보조 배터리로 충전, 차량 충전 모두 지원합니다. TG전자 정품 로고를 확인해주세요. 정품 제품만이 강력한 밝기와 내구도, AS 서비스를 보장합니다. 수 킬로미터 밖에서도 먹잇감을 포착하는 독수리의 눈을 모방한 구조로 빛 손실률을 최소화한 고집광 렌즈입니다. 줌인, 줌아웃 기능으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총 5가지 라이트 모드를 지원합니다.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라이트 모드가 변경됩니다. 동작 감지 센서를 장착하여 센서 모드를 작동하시면 손짓으로 간편하게 제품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헤드랜턴은 앞쪽만을 비추기에 뒷면 경고등으로 뒷면에 사람이 있다는 것을 표시해줍니다. 총 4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헤드밴드입니다. 넉넉한 사이즈로 제작되어서 길이를 최대로 했을 때는 안전모에도 쉽게 착용됩니다. 사이즈를 줄이면 여성 및 어린이도 착용 가능합니다. 최대 160도 각도로 라이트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머리에 닿는 부분에 쿠션이 있어서 착용감이 매우 편안합니다.
건전지를 3알 포함한 제품의 무게는 약 460g이고 건전지를 뺀 본체 무게는 약 315g입니다.